야, 바깥에 엄청 뜨겁다, 야. 응, 뜨거웠어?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러 왔어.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러 왔어요. 돼지밥 하나 먹으려다가 돼지밥 말고 다른 거나 먹어볼까? 맛있네, 정도. 시원하게 맛있게 먹네. 빵빠레 먹어볼까? 저 진짜 있다. 빵빠레. 야, 저거 링크 다 지워야겠네. 다시 작업해갖고 다 지워버려야 돼. 야, 저기 뭐, 응? 응, 네 것이 아니면 손대지 말라고 얘기 그냥 대놓고 하네. 그럼 뭐 대한민국에서 나만 하는 게 뭐가 있겠어? 자연도 다 네 거, 네 것이지. 내 것이 어딨어, 임마. 대한민국이 내 것이야, 임마? 아니야.
결제 당시 IC카드를 사용해주세요.
대한민국은 내 것이 아니에요. <laughs> 그 착각이야.
결제 중에는 카드를 빼지 마십시오.
대한민국은 내하고 상관없어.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보다 우리가 못하다니까.
카드를 빼주세요.
이 대한민국 국민을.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 그거 착각이야. <laughs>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그거 생각하면은 오답만 하게 돼 있어. 오산을 오답만 하는 그런 걸. 아이고, 정신 차리세요, 대한민국. 아이, 그래서 착각 속에 살지 말라고. 아, 착각 속에 살면 좋은 거 없어. 빵빠레, 빵빵, 빵빠레. 야, 이거 글자도 이거 빵빠레라고 <laughs> 이제. 나중에는 다 지 거라고 하면서 우기는 거야. 글자도 쓰지 마! 내가 먼저 했어. <laughs> 그러면서. 대한민국 언어도 이제, 언어도 쓰지 말라고 할 걸, 아마. 그 외국어 써야 돼. <laughs> 그러면서 이제 빵빠레, 뽀뿌리, 뽀뿌리. 그런 식으로 이제 대한민국은 되는 거야. <laughs> 아, 그러니까 네 것이 아니야, 다. <laughs> 너의 착각, 나의 착각, 그러면서 살고 있는 걸 뭐 이상하게 여겨. 팡파레, 빵파레, 그러니까, 팡파레, 팡파레, 팡파레 그러면서, 빵빠레, 그러면 팡퍼레, 팡빠레, 아니, 모르겠다. 글자 만드는 것도 참 재밌어. 그런 것도 다 재밌어. 초코, 샤코. <laughs> 그래서 글자가 변형되는 거야. 글쎄 비스무리한 글자가 또 생겨지고 그런 <laughs> 내용이 있어. 저작권이건 저작권. 그러니까 내 글자 쓰지 마! 그러면 비슷한 글자로 해서 하기라고 한다. <laughs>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그 모든 것이 자본이라고 하는 것, 자본. 자본이 되기 때문에 그 자본주의 사상, 상업주의의 자본이 되기 때문에 자본주의, 돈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너 편의주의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너희 편리를 봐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지킬 건 지켜라. 그런 내용 같아. 그렇게 생각하면 편하지. 아, 다 지워야, 지워버리고 깨끗하게 해서 들어가면 안 되고. 예, 아까도 이렇게 편집을 이렇게 하다가 잘못해서 사람 하나 집어넣었어. 그것도 지워야 되는데. 야, 편집기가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공기원, 어? 대한민국 이거 살면서 편집기 하나 이렇게 갖다 놓고 유튜브들 저기 와서 편집해서, 이상하게 살다 가세요 하고. 수원시에서는 그런 거 아마 없을 거야. 그런 도시가 별로 없나 봐. 아, 돈 주고 해. 그러면서 상업적인 라인이야. <laughs> 그러면서 돈밖에 모르면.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그런 거지. 그러니까 소유자 하나에, 많은 이용자가 사용할 수 있게끔 안 해줘. 그렇게 하면 돈 장사가 안 되니까. 그 불허한다. 그게 법으로, 그런 것도 상식인가? <laughs> 난 욕심이 많아서 소유자 하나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해서, 그 무료 봉사라도 안 되는 건가? <laughs> 그런 설정 자체가 안 되는 건가? 이제 많은 사람이 이용하다 보면 여러 문제점이 나오지. 나오니까는 고치고 여러 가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거 가진 사람들 우선적으로, 아주 그냥 법에서, 오너로 해서 느껴보는 건데, 원래 이게 깔으면은 그 개발자가 개발을 하게 돼 있어야 돼. 그거 조치가 안 이루어지면은 그 제품은 없는 거야. 가치성이 없어져.
글쎄 아무리 자본이라고 하더라도 이거 들어가면은 상호적으로 그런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어찌 되면 일방적으로만 이렇게 내 거야처럼 자본주의 오너 이런 사상 잘못된 건데 사실은. <laughs> 시대적인 머리가 다들 뭐야 펑크해. 저것도 다 상표권이 있고 <laughs> 그런 거야. 이것도 상표권. 이것도 상표권 아니야? <laughs> 야, 이거 먹는 것도 저기 이런 것도 나오지 않게끔 해서 지적재산권인가? 상표권인가? 그러면서 다 지워버리고 <laughs> 내가 그래서 선전을 못하게 된 것도. <laughs> 아, 옛날에는 방송에 못 나왔어. <laughs> 상표권. 야, 세상이 그러면 그런갑다 하고 사과하는 거야. 반항하지 마. <laughs> 아유, 그러게. 대한민국이 어디로 갔든지 자신들은 가고 싶은 곳에 있대. 어디라고 상관없어. 잘 가라. 그래. <laughs> 야, 그나저나 이것도 다 고치려면 또 시간 가야 되는데. 아니, 엄청난 작업량 많다, 야. 하나하나 보면서 링크 거는 건 전부 다 없애버려. 너와 관계되지 않은 건 다 지워버려. <laughs> 그리고 이상한 음란물 같은 것도 하지 말고. 음란물이 어디 있겠어. <laughs> 그런데 그렇게 보였나 봐. 아, 그런 음란물도 하지 말고 다 지워버려. <laughs> 그러고 있어야 돼. 야.
그래서 장면 장면 나오는 것도 삭제시키고 <laughs> 그래야 되는데 그거 어디서 붙일게 하나 사야겠네. 아유, 그러게. 그래서 실시간 방송이고 뭐거나 전쟁물 총 쏘고 뭐야 하는 것도 찍지 말고 <laughs> 사람 죽이는 것도 찍지 말고 그래야 되네. 고발도 하지 말아야 되나. <laughs> 아이씨. 채증을 왜 해? 채증을 누구 동의서 니들 동의 안 해도 채증하고 뭐 별도 다 할 거 아니야. 그러고 저기 가고 가면 뭐 이상한 거 있어? 가면 가는 거지 하면서 법대로 하세요 해야지. 법에 뭐 한 가지만 있겠어? 다른 건 없고. <laughs> 이렇게 실력이 있으니까 내 허락 없이 하지 마 새끼야. 나는 똑같은 내용도. 내가 아무리 불법적인 적이라도 넌 내 허락 없이 열어보지도 마 새끼야. 아무리 범죄라고 하지만 <laughs> 범죄를 담았다고 하지만 넌 내 허락 없이 열어보지 마. 그래서 개인은 죽어도 회사는 살아있다. 그래서 다 이렇게 법인체 명의로 하려고 하는 내용이 거기에 있는 거야. 개인은 죽어도 법인은 살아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이 있는 거라고. 회사도 법이니까. 그런 조항이 그래서 이렇게 법적으로 묶어주려고 하는 거지. 그런 내용 아니겠어? <laughs> 개인은 죽어도 법인은 살아있다. 그런 내용들. 결국엔 이 유튜버도 한계성을 갖고 있는 거 있어. 어차피 사회적으로 문제시되는 여러 가지 이게야. 그 중에 아이디어, 그렇게 해서 창작물에서 개인 크리에이터를 했지만은 어디까지나 사회성에 갖고 있는 모방성에 지나지 않는 거야. <laughs> 뭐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창작품이 아니야. 방송되는 사회적 현상도 창작물이 될 수가 없겠지. 그 중에 어디든 살던 그건 하는 시청을 하면서 있는 거고, 또 어떻게 보든지 그렇게 볼 수 있는 내용거리로 볼 수가 있는 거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거겠지. 자연과 <laughs> 무소유를 주장하는 이 저기, 근데 다 복사본인데. <laughs> 자연물은 다 이 카메라 담는 것 자체가 복사야, 복사. 뭐 창작이 어디 있겠어. 다 그렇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이해의 틀에서 살아가라. 그런 내용이겠지. 어쨌든 저기 문제가 될 수 있는 건 그 링크 다 지워야 돼. 아이고, 그러면서 있어야지. 지울 건 지워야지. 어떻게 하겠어. 지워라. <laughs> 하면서 있어야지.
에, 가야금 군낙지님 수고하세요. 그 사람이 누구? 이 사람. <laughs> 야, 시원시원하고, 응? 또 오늘도 즐겁게 놀다가 오는 거지. 야, 세상은 그렇게 살고 저렇게 살고 있어, 살고 있는 거야. 꽈배기, 꿀꽈배기. 야, 요즘 누가 1등 했는지 몰라. 그 2등 또. 어, 축하해요. 나는 아니야. <laughs> 나는 아니지만.